천안이 기다려온 단 하나의 이름, 두산위브더제니스센트럴천안. 천안에 처음으로 상륙하는 하이엔드 브랜드라는 거, 그 하나만으로도 게임 끝이지. 말도 안 되는 입지에 더 말도 안 되는 파격적인 조건 때문이야. 잘 들어봐. 교육. 여기는 차원이 달라. 천안 최초로 종로엠스쿨 입점 확정, 자녀 두 명까지 일 년 동안 수강료가 완전히 공짜. 단지 안에서 대한민국 최상급 교육을 무상으로 누릴 수 있어. 내 아이를 최고로 키우고 싶은 욕심, 두산 제니스라면 가능해. 이게 바로 하이엔드지. 외관부터 봐봐. 화려한 커튼월룩 디자인에 시야 가리는 것 없는 유리 난간까지. 천안의 스카이라인을 바꾸는 랜드마크의 위엄이야. 여기에 하나 더, 단지 안에 수영장이 들어서 멀리 호텔 갈 필요 없어. 집 앞에서 누리는 프라이빗한 수영. 천안의 천이백이 세대 대단지 중에서 이런 특권을 누릴 곳 과연 몇이나 될까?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 법원, 검찰청, 경찰서까지 다 모여있는 행정타운 중심지야. 삼 분이면 초등학교, 주변엔 중 고교와 학원가까지 쫙 깔려있어. 치안 완벽하고 인프라 빵빵하고 직주 근접 수요까지 탄탄하니까 미래 가치는 이미 보장된 거나 다름없어. 자, 지금부터가 핵심이야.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 이런 조건 본 적 있어? 계약금 딱 오 퍼센트면 끝이야. 거기다 중도금 육십 퍼센트 전액 무이자. 남들 이자 부담에 밤잠 설치고 있을 때 여기는 이자 걱정 일도 없는 거야. 이런 파격적인 조건 절대 다시 안 와. 기회는 먼저 잡는 사람의 것이야.